안녕하세요 여러분, 파워볼 전문 분석가 쥐박사입니다. 최근 스포츠가 없어서 파워볼로 전향하시는 분들도 꽤 많은데요. 파워볼 처음 해보시거나 막상 자신의 뜻대로 안 되면 정말 스트레스 많이 받습니다. 저 파워볼 전문 쥐박사가 스트레스를 안 받고 수익을 낼 수 있게 지금부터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파워볼 게임은 네임드를 제외한 다른 사다리 게임과 마찬가지로 오 분씩 총 이백팔십팔 회차에 추첨을 하죠. 재추첨 시간이 오 분으로 여유가 있는 만큼 더 정확하고 상세한 분석이 가능하다는 점이 있죠. 그렇다면 파워볼에서 가장 중요한 것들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잠시 영상 시청 전 매일 여러분의 수익을 위해 밤낮 노력하는 쥐박사와 파워볼 전문 분석가들을 위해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파워볼 게임에서 배팅 가능 구간들의 종류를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가장 크게 배당률 일 점 구오에서 일 점 구팔 사이에 네 가지 게임이 있죠. 파워볼 홀짝과 언오버 일반볼, 홀짝과 언오버 구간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자, 먼저 파워볼은 가장 마지막에 추첨되는 검은색 공으로서 영에서 구까지 숫자 중 하나가 뜹니다. 그 숫자가 홀수면 파워볼 홀, 짝수면 파워볼 짝이 되는 것이죠. 파워볼 언오버는 추첨 결과가 사 점 오를 기준으로 했을 때 언더인지 오버인지 나누는 게임입니다. 다음은 일반볼입니다. 일반볼은 각 숫자마다 정해진 색깔이 있습니다. 일에서 칠까지는 노란색, 팔에서 십사까지는 파란색, 십오에서 이십일까지는 빨간색, 이십이에서 이십팔까지는 청록색입니다. 이 색깔들을 스트레스 했을 때의 재미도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파워볼 전문 분석가 쥐박사입니다. 현재 저 쥐박사랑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은 수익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파워볼은 운과 재능이 아닙니다. 오로지 통계와 분석을 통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것입니다. 현재 저 쥐박사와 함께하고 있는 파워볼 전문 픽스터들과 천오백여 분이 넘게 있는 가족방 수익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수익을 내고 싶으신 분, 손해를 보고 계신 분, 그리고 파워볼 게임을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문의 주시면 저 쥐박사가 여러분들의 수익을 책임지겠습니다. 한 가지 더, 최근 픽스터를 사칭해서 파워볼을 베팅하는 여러분들의 돈을 잃게 하는 행위가 많으니 항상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본론으로 넘어가서 일반 볼은 일에서 이십팔까지 숫자를 중복 없이 다섯 개 추첨을 합니다. 이 다섯 개의 숫자를 모두 더해서 나온 숫자가 짝이라면 일반 볼 합이 짝, 홀이라면 일반 볼 합이 홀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언오버 게임은 칠십이 점 오를 기준으로 언더인지 오버인지를 정하는 게임입니다. 이 네 가지 게임이 가장 대표적인 파워볼의 구간들입니다. 하지만 파워볼의 진짜 묘미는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지금까지는 경우의 수가 두 가지뿐인 두 배당짜리 게임이었다면 지금부터는 아닙니다. 파워볼에서 매우 짭짤하며 수익을 내기 쉬운 또 다른 구간, 일반볼 소, 중, 대 구간입니다.
일반볼 소중대 구간은 말 그대로 특정한 기준점을 기준으로 일반볼의 합이 소구간, 대구간, 중구간인지 맞추는 게임입니다. 일반볼 합이 십오에서 육십사 사이면 소구간, 육십오에서 팔십 사이면 중구간, 팔십일에서 백삼십 사이면 대구간이죠. 이번 경우에는 경우의 수가 총 세 가지입니다. 각각 몇 배당 정도 될까요? 이는 많은 분들이 수치를 틀리십니다. 소구간과 중구간의 배당이 같을 거라는 점은 캐치를 하시지만 소대구간보다 중구간의 배당률이 더 낮을 거라고 예상을 하죠. 이유는 더 많은 경우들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잘못된 편견이죠. 경우의 수를 잠시 버려두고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일반 볼이 작은 수 뒤에 큰 수가 나왔다면, 큰 수 뒤에 작은 수가 나왔다면 일반 볼 합은 어떤 구간으로 갈까요? 바로 중구간으로 향합니다. 대구간이 나오려면 큰 수 뒤에 또 큰 수가 나와야 하며 소구간이 나오기 위해서는 작은 수 뒤에 또 작은 수가 나와야 합니다. 확률적으로 봤을 때 중구간이 나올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따라서 중구간이 대략 이 점 사오 배 정도로 가장 낮습니다. 그 다음은 소구간, 중구간이 이 점 구 배당으로 매우 높죠. 그 밖에 파워볼 구간, 파워볼 정확한 공 맞히기 등 많은 종류의 게임들이 존재합니다. 여유가 되신다면 그런 게임들도 소액으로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파워볼을 분석하실 줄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의 차이는 엄청납니다. 자신의 수익을 위해서는 반드시 분석하는 방법을 아셔야 합니다. 하지만 파워볼 분석은 그리 쉽지가 않죠. 그래서 저 파워볼 쥐박사가 여러분들의 고민을 들어주고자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하는 십여 명의 파워볼 전문 픽스터와 같이 매일 수익을 내고 싶으시다면 하단 아래 고정 댓글을 통해 일 대일 문의를 주시면 가족방 백 퍼센트 무료 초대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쥐박사와 함께 수익을 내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문의 주셔서 이십사 시간 빠르게 답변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